더덕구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과정이 번거로운데 굉장히 맛있어요. 더덕을 1kg 준비했고 내두부터 자르고 살살 벗기시면 되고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박스 자막 읽어주세요. 1kg가 손질을 해놓으면 세 줌이 나오거든요. 손 정말 조심하시고 이렇게 까서 준비해 주세요. 세 줌이 나왔는데 요거를 잘라서 다시 절구 공이로 한번 밀어 주셔야 됩니다. 절구 공이로 밀거나 칼국수 하는 걸 밀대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납작하게 밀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끊어질 듯 이렇게 얼기설기 보이시죠? 섬유질이 굉장히 많죠? 다 준비를 해서 환자식으로 가장 좋은 기름은 식용유는 불포화 지방산이 정말 제일 많은 거죠. 콩기름으로 4큰술 준비하고 참치액 작은 거 한 술, 반 큰술 정도죠. 이렇게 섞어서 뿌려주시면 됩니다. 원래 유장이라 그래서 미리 장을 이렇게 기름을 발라서 하는데 그거는 일반식이고요. 요거는 더덕의 향과 맛을 그대로 다 느낄 수 있는 조리법이에요. 파는 넣지 않습니다. 저희 당뇨고추장 3큰술. 제가 양념을 좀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닭도리탕도 같이 하는데 일단은 그 비율대로 하시면 됩니다. 참치액 1큰술, 요거는 선택이에요. 저염 간장하고 넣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당뇨고추장에 에리스리톨이 들어가 있으니까 설탕을 추가하시는 것도 간을 보면서 하세요. 영상에 마늘 작은 술 하나가 빠졌습니다. 더덕을 초벌을 해서 팬에다가 다른 그릇에 담고 그 다음에 고추장을 묻혀서 다시 한번 굽는 과정이에요. 참기름하고 깨소금은 맨 마지막에 첨가하실 거고요. 청양고추도 맨 마지막에 뿌려주실 거예요. 약불에다 놓고 살짝만 구워주시면 됩니다. 두 번을 구울 예정이니까.
고추장 양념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뜨거운데 이렇게 섬유질이 워낙 많아서 일단 세 줌이니까 3큰술, 1큰술씩 이렇게 올려놓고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이렇게 간을 해주시고 이걸 다시 약불로 한번 구워주시면 돼요. 과정이 좀 복잡하죠? 근데 해보면 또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시 약불로 올려주시고 양념이 묻었으니까 잘 보셔야 돼요. 금방 탈 수가 있거든요. 이 정도 구워졌을 때 노릇노릇해질라 그럴 때 그때 꺼내주시면 되고, 꺼내서 청양고추를 올리고 한 소끔 김이 빠지면 깨소금도 뿌려주시고 완전히 식었을 때는 참기름을 첨가해 주시고요. 요거는 저희 집에서 즐기는 건데 양념 없이 이렇게 구워서 먹는 것도 너무 좋아해요. 굉장히 맛있어요. 항상 제가 저희는 저염식입니다, 간을 추가하세요 하는데 간을 보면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파는 넣지 않습니다. 다 완성됐습니다. 이제 그릇에 담아서 드시기만 하면 돼요. 모든 음식은 많이 드시면 당이 올라가게 돼 있죠. 그래서 항상 한 줌 소량으로 드시기를 추천합니다. 더군다나 이 많이 나오는 시판되는 즙이나 이런 거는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음식으로만 드세요. 감사합니다.